아이들은 각자 집에서, 선생님은 홀로 교실에서. 등교가 미뤄지면서 한 달 넘게 선생님과 아이들은 모니터로 서로를 만나고 있습니다. 스승의 날도 다르지 않습니다.
온라인보다 오프라인에서 아이들을 직접 만나서 대면하고 서로 얘기를 나누고 공감하는 것이 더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마냥 오프라인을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온라인의 장점을 최대한 살려서.
텅 빈 교실에서 원격 수업용 동영상을 제작하다 보면 제잘제잘 웃고 떠들던 아이들이 새삼 더 그립습니다.
과학 같은 경우에 솔직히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과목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 만날 수 없고 이렇게 영상으로 하니까 아이들도 아쉬운 점이 많고 저도 아쉬운 점이 많아서 저 같은 경우에 특히나 담임이 아니다 보니까.
선생님이 그리운 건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른바 랜선을 통해 마음을 표현해보기도, 아침 일찍 몰래 학교에 찾아가 편지를 놓고 오기도 하지만 직접 만나 축하와 감사의 인사를 전하지 못한 아쉬움은 여전합니다.
작년에는 편지도 쓰고 서로 주고받고 해서 좋았는데 이번 연도에는 주고받고도 못하고 선생님 얼굴도 못 보고 하니까 좀 아쉬워요.
학교 가면 친구들과 놀고 싶고 선생님을 빨리 만나서 수업도 제대로 하고 싶어요.
빨리 학교 가서 친구들하고 같이 수업하고 싶어요. 온라인으로 말고.
유례없는 감염병 사태로 새학기가 시작되고도 석 달째 만나지 못하고 있는 선생님과 아이들. 이달 말부터 순차적으로 예고된 개학일에는 꼭 등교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은경입니다.